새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일단 검색은 용입니다. 일단 지워, 나중에 지워. 용을 했는데 일단 실제로는 귀걸이 못했는데 귀 뚫는 게 싫어가지고, 근데 뭔가 귀걸이 나고 있고 무섭고 해서 캐릭터에 귀걸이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뿔을 그렸는데요. 이 뿔을 네이버에서 찾아서 그린 거예요. 그리고 옷을 약간 한쪽은 있게 하고 한쪽은 약간 붙게 했죠. 저거 잘못했네. 여기 선이 약간 지워졌고, 그 다음에 옷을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쭉 끼웠어요. 이렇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진짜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었고요. 일단 다시 대치 잘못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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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그리고 용인데 검색을 가출한 용으로 했습니다. 가출. 그리고 용이 날 수 있는데 날 수도 있고, 그리고 한 가지에서 포탈도 열지, 포탈을 열고 나온 올렸습니다. 일단 그런 컨셉으로 해보았고요. 새로운 캐릭터도 지금 예쁘게 나왔거든요. 약간 한 17살 먹은 용으로 해보았습니다. 그럼 이 캐릭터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